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고 일어나면 재앙, 데일리 재앙 브리핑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최근 북한 정권의 미사일 도발에 청와대를 통해 강한 우려를 표한다는 의례적인 반발했다가 북한의 김여정으로부터 겁먹은 개라느니 비논리적이고 저급한 사고를 한다. 완벽하게 바보스럽다. 세 살 난 아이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등의 저급한 수준의 맹비난당해 안 그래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고통받는 우리 국민들의 속을 더 뒤집어 놓고 있습니다. 앞서 지난 이일 청와대는 북한군의 당일 탄도미사일급 방사포 발사를 두고 정의용 국가안보실장이 긴급 관계부처 장관 화상회의를 가진 뒤 북한이 작년 십일월 말 이후 삼 개월 만에 단거리 발사체 발사를 재개하고 특히 원산 일대에서 합동타격훈련을 계속해 군사적 긴장을 초래하는 행동을 취한 데 대해 강한 우려를 표명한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그런데 북한 정권에서는 삼 일 밤에 이례적으로 김여정 명의로 청와대에 대한 비난 담화를 냈습니다. 이 담화에서는 김여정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참으로 저질스러운 막말로 청와대를 비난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주제넘는 실없는 처사가 아닐 수 없다. 하기는 청와대나 국방부는 자동응답기처럼 늘 외워댔던 소리긴 하다. 정말 유감스럽고 실망스럽지만 대통령의 직접적인 입장 표명이 아닌 것을 그나마 다행스럽다고 해야 할 것. 어떻게 내뱉은 한마디 한마디가 하는 짓거리 하나하나가 다 그렇게도 구체적이고 완벽하게 바보스러울까. 참으로 미안한 비유지만 겁을 먹은 개가 더 요란하게 짖는다고 했다. 딱 누구처럼 같은 표현이 그것입니다. 저 저질스러운 담화의 내용을 보면 비록 저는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진 않지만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대한민국 대통령과 국격이 저 저질스러운 집단에게 농락당했다는 사실 그 자체가 너무 화가 납니다. 그런데 이런 김여정의 막말이 있은 지 하루 만에 김정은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코로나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 국민들에게 위로의 뜻을 전한다는 친서를 보낸 어리둥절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윤도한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은 오일 오후 청와대에서 브리핑을 통해 김정은이 문 대통령에게 사일 친서를 보냈다. 김 위원장은 친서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 우리 국민에게 위로의 뜻을 전했다고 밝혔는데요. 윤 수석은 브리핑에 따르면 김정은은 친서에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 우리 국민에게 위로의 뜻을 전한다. 또 반드시 이겨낼 것이라고 본다고 하면서 남녘 동포들의 소중한 건강이 지켜질 것을 빌면서 문 대통령의 건강을 걱정하며 마음뿐일 수밖에 없는 상황에 안타깝다는 심정을 표했다고 했습니다. 윤 수석은 그러면서 김정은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반드시 극복할 수 있도록 조용히 응원하겠다며 문 대통령에 대한 변함없는 의의와 신뢰를 보냈다고 이번 친서에 의미를 부여했는데요. 참으로 꿈보다 해몽이라는 말을 이때 쓰는 것 같습니다. 또 윤 수석은 김정은은 한반도를 둘러싼 정세에 대해 진솔한 소회와 입장도 밝혔다. 문 대통령은 감사의 뜻을 담은 친서를 오일 김 위원장에게 보냈다고 덧붙이면서 어떻게든 이 친서에 의미를 부여하라는 애잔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런 일련의 상황을 보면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수준 이하의 막말로 상대를 비난한 김정은에 대해서도 분노하시겠지만 그보다는 한 나라의 국가 원수와 그 보좌진이라는 사람들이 저런 저질스러운 담화를 듣고서 정신 차리지 못하고 그저 의례적인 메시지만 담긴 친서 한 장에 희득거리며 의미 부여하는 모습에 더 화가 치밀어 오릅니다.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전례 없는 위기 상황을 맞은 우리 국민들에게 필요한 지도상은 정말로 믿고 의지할 수 있을 만큼 냉철하고 강인한 모습을 보여주는 지도자일 것입니다. 그런 만큼 이런 위기 상황에 대처하는 지도자들은 순간순간의 일로 기뻐했다가 슬퍼했다 하지 말고 대국적인 시각에서 모든 것을 판단하며 최후의 최후까지 냉정함을 유지하고 최대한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구하는 방향으로 판단과 결정을 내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의 모습이 과연 그런 지도자상에 부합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나요? 대답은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잘 아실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